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 이제 오피스텔 84형 내부 이제 여기 거실하고 주방 쪽으로 딱 들어오면은, 야, 일단은 저희가 평소에 보던 오피스텔하고 느낌이 진짜 많이 달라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단 첫째로 여기가 그 주방하고 요 복도 쪽 그리고 거실 쪽은 이 벽면이 다 그냥 일반 벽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눈으로 봐도 되게 좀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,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벽면들이 저희가 평소에 알던 그런 이제 벽지로 마감된 공간들이 아니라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기 안쪽으로 또 이렇게 복도 공간도 다 벽면이 동일해요. 처음에 딱 진짜 집에 딱 들어왔을 때 이 집이 상당히 좀 뭔가 고급져 보인다. 좀 그런 느낌이 상당히 들고 있고, 특히나 이제 현관에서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현관 보면은 바로 이렇게 벽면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요 벽면 공간들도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반 벽지가 아닌 요런 이렇게 마감재로 상당히 이쁘게 잘 돼 있다 보니까 여기다가 A자 같은 거만 걸어둬도 딱 집에서 이제 들어왔을 때 이 벽면 공간이 제일 먼저 보이잖아요. 그러면 진짜 야, 딱 들어왔을 때부터 기분이 뭔가 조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딱 요런 느낌이 그때 제가 이전에 그 쇼츠 영상에서 올린 그 대방일리움 레이크파크 5A 타입이라고 있거든요. 5A 타입하고 느낌이 되게 조금 상당히 비슷해요. 5A 타입 같은 경우도 굉장히 뭔가 딱 집 안에서, 현관에서 집 안을 딱 들어왔을 때 되게 진짜 뭔가 느낌이 진짜 좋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처럼 여기도 좀 비슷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가면은 이 폴리싱 타일이라고 하죠. 바닥에 일반적인 강마루가 아닌 이렇게 뭐 이렇게 타일로 마감된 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던 그런 강마루와 다른 이제 느낌을 보실 수 있죠. 그래서 여기 오피스텔이 딱 진짜 들어왔을 때 뭔가 조금 더 고급져 보인다, 이제 그런 느낌들이 상당히 많이 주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 등들도 되게 좀 뭔가 세련됐죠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등뿐만이 아니라 저기 바깥쪽도 이렇게 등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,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야, 이 영상으로도 굉장히 잘 나오는데 이거는 실제로 보면은 더 멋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리고 전반적으로 마감재가 상당히 잘 돼 있는 이제 신축 오피스텔이란 걸 보실 수 있는데, 또 여기가 이제 힐스테이트에서 이제 그 시공한 건물이다 보니까 그게 또 이제 플러스 요인이 돼가지고 진짜 여기 특히 신혼부부분들한테 인기 정말 좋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대충 그냥 둘러만 봐도 느낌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여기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창이 진짜 이제 큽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 신축이 진짜 창은 굉장히 크게 짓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저기 대방일륨 레이크파크도 굉장히 창이 컸는데 여기도 진짜 거기 못지않게 창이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요런 큰 창의 이제 장점이 뭐냐고 한다면은 이렇게 이제 해가 들어올 때 엄청나죠? 이게 거실인데 진짜 여기 주방을 뚫고 갈 기세예요. 요 해가. 야, 장난 아니지 않나요? 이게 제가 지금 오전 시간대 찍는 건데 화면에 진짜 꽉 차요, 여기 이 햇빛이. 그리고 여기 또 장점이 그 멀티플라이어 오피스텔은 특히나 지금 보시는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포베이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 거실 앞쪽도 다 이제 침실이거든요. 이 침실 공간도 지금 <laughs> 방에서 해가 뚫고 나왔어요. 그래서 복도 공간까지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면은 여긴 안방이죠. 안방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해가 쭉 들어와 있는 거. 이게 진짜 이것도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만큼 해가 잘 들어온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같은 경우는 창도 굉장히 큰데 밖을 바라보면은 야, 이게 전망이 좋아요. 그러니까 멀티플라이어 같은 경우는 웬만한 호실들이 이렇게 이제 뻥 뚫린 view를 자랑합니다. 특히나 여기 보신다면은 요 앞쪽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공원이 이렇게 형성돼 있다 보니까 밖으로 나가면은 이런 이제 소규모 미니 공원들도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, 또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런 소규모 공원들을 굉장히 좀 잘 활용해서 이제 만들어진 특징을 보실 수 있는데, 또 여기 앞쪽 보시면 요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층수가 낮잖아요. 그 앞쪽 같은 경우 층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멀티플라이어가 또 층수가 높아가지고 이렇게 밖에서 바라보면은 되게 이제 개방감이 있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바라만 봐도 전망이 진짜 확 트여 있는 거, 요게 진짜 제가 볼 때는 보면 볼수록 이제 포인트인 것 같고, 나머지 방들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포베이로 만들어진 공간이다 보니까 전망은 똑같이 좋습니다. 전망도 좋고, 그리고 창이 오히려 크다 보니까 밖에서 바라볼 때도 더 이렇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확 트여 있는 개방감이 더 높아요. 그래서 여기 뭐 침실 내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방들이라고 그냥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딱히 여기는 뭐 특징이 없기 때문에.
여기도 이제 뭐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옆공간 이제 침실하고 이제 욕실, 공용 욕실을 보실 수 있는데, 여기에 또 굉장히 진짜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요 팬트리 공간. 야, 요거는 진짜 대박이에요. 야, 어떻게 공간들을 이렇게 잘 활용을 했는지. 이런 팬트리 공간도 진짜 무시 못 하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, 여기가. 직접 와보면은 진짜 저희 진짜 그 팬트리 공간이라고 해서 진짜 이제 공간이 조그만 공간들이 은근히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또 멀티플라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 활용도 진짜 잘했어요. 그래서 야, 보면 볼수록 진짜 잘 만든 오피스텔이다. 요거를 실제로 보면은 아마 그 감동이 조금 더 직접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가면은 여기 주방 같은 경우도 뭐 거의 조금 다른 집들하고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 있긴 한데, 요 멀티플라이어의 조금 차이점이라고 구별점이라고 한다면은 요 공간은 조금 이 주방 보조 공간이 좀 다르죠. 이게 여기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수납 공간인데, 이런 것들도 진짜 상당히 뭔가 처음에 설계할 때부터 진짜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아요. 특히나 여기는 또 이제 이렇게 거울로 되어 있는 특징을 보실 수 있고, 거울 위쪽으로는 여기 또 수납 공간이거든요. 이 수납 공간 두 개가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문이 열려요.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문을 보관하실 수 있는데, 이게 위아래로 두 개 있는 거, 요 특징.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던 그런 집들하고는 뭔가 조금 디테일이 좀 다르기는 하죠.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이게 세탁실인데, 세탁실도 야, 이 문도 그냥 우리가 평소에 보던 그런 문이 아니라 이렇게 또 구멍이 좀 뚫려 있어가지고 뭐 환기가 될 수 있는 좀 그런 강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렇게 바라봤을 때도 되게 좀 뭔가 깔끔하다. 진짜 요 멀티플라이어를 항상 보면 볼수록 느끼는 거는 진짜 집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. 요런 거를 직접 보시면은 같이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장점들이 진짜 많은 곳이죠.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야, 진짜 힐스테이트가 집은 정말 잘 짓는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고, 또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던 침실들에 비해서 확실히 방이 조금 넓죠. 그래서 좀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 침대 두고도 뭐 책상 두실 수 있고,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붙박이장 같은 거 새로 하실 수도 있는데, 아무튼 그런 여유 공간들이 참 많은 것 같고, 여기에 또 장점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죠.
드레스룸이 뭐 면적은 규모가 크지가 않아 가지고 일단은 뭐 이렇게 옷들을 뭐 많이 보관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어딥니까? 그리고 또 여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창문이 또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드레스룸에 창문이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그 내가 옷을 보관하고 이제 환기할 때 어쨌든 이 창문이 있으면은 자연환기가 좀 가능하잖아요. 항상 저는 이제 뭐 신축 이제 주택이나 그런 게 이제 나오면은 저는 항상 가장 눈여겨보는 게 이런 드레스룸에 창문이 있나? 항상 그거를 저는 좀 유심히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또 장점이 뭐냐고 한다면은 이 반대편으로 보면 이게 안방 창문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안방 창문하고 드레스룸 창문만 이렇게 서로 열어둬도 진짜 이제 시원합니다. 그래서 이게 맞통풍 맞바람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드레스룸에 창문에 있는 게 저는 항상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그리고 또 여기에 또 깨알 같은 디테일을 보신다면은 우측에 이렇게 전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센스. 야, 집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, 힐스테이트가. 그래서 어쨌든 여기 규모가 그렇게 드레스룸이 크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분들은 여기 좌측에도 이렇게 방 안에 이렇게 공간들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붙박이장 이제 설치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그 공간은 충분히 이제 나옵니다. 이게 안쪽으로 좌측으로 보시면 여기도 이제 화장대 공간. 화장대 공간도 되게 잘 만들었죠. 앞에 또 거울도 굉장히 크게 있는데 아마 여기에 또 문도 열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문이 열려가지고 뭐 화장 물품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타 뭐 다양한 물건들을 이렇게 또 거울 문을 열고 뒤쪽을 통해서 이렇게 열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. 그리고 뭐 반대편의 욕실 같은 경우는 뭐 이 욕실은 뭐 가장 기본적인 내부 공간이다 보니까 딱히 뭐 설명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샤워부스가 달려있는 그런 특징? 그래서 그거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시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진짜 집 참 잘 만든 오피스텔이죠. 요 평소에 힐스테이트 동탄역 멀티플라이어에 대해서 이제 관심 있으셨던 분들 저희 이제 거성부동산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잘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